안녕하십니까, J카 중고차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올 한 해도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도 힘든 한 해였지만 모두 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도 모두 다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모두 잘 되길 간절히 빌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그랜저ig 하이브리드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십일만 킬로미터 운행한 이천십구 년 오월 일 인 신조 한 사람이 운행한 보험 이력 없는 백 퍼센트 무사고 차량입니다. 외관 영상 보시겠습니다. 광택 작업으로 인하여 차량 상태는 매우 깨끗합니다. 앞 타이어 상태 양호합니다. 뒷타이어 휠 상태도 매우 깨끗하고요. 흠집 없이 타이어 상태도 그렇고 이백이십오에 오십오, 십이 인치, 십칠 인치 타이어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깨끗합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보시겠습니다. 하이브리드는 옆에 뒤쪽에 옆쪽에 배터리 장착되어 있습니다. 파워 트렁크 되어 있습니다. 뒷시트 상태 보시겠습니다. 이 차 역시 십구 년식이라 가지고 차 외부 내부 상태는 시트 상태는 매우 깨끗합니다. 뒷자리에서 조정할 수 있는 기능 되어 있고요. 뒷좌석 열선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수동 커튼 되어 있고요. 앞좌석 시트 보시겠습니다. 앞좌석 역시 매우 깨끗합니다. 전동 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운전석에서 옆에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앞좌석 운전석 전동 시트 되어 있습니다. 오토도어로 메모리 시트 일, 이 되어 있고요. 현대 스마트 패키지 센서 추가 옵션 되어 있고요. 후측방 경보기, 차선 이탈, 핸들 블루투스 기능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이죠. 핸들 조작 기능 하는 거 있고요. 키로수 십일만 천 킬로미터, 기름도 절반 이상 갈 수 있는 사백구십육 킬로미터 다닐 수 있네요. 내비게이션, 아날로그 시계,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되어 있어가지고 주차 및 운전하시기 매우 편리합니다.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기능 되어 있고요. 유에스비 aux, 그리고 핸드폰 충전기 기능 되어 있습니다. 오토 변속기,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전자 파킹 되어 있고요. 앞에 센스 기능, around view, 후방 커튼 기능도 되어 있습니다. 차량 키 두 개 가지고 있고요. 후방 커튼, 후속 커튼 기능까지 운전석에서 작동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투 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에이치유디, 일반 어, 사제로 하는 뭐 이, 삼만 원짜리하고 이런 거하고는 비교가 안 되죠. 정품 에이치유디 보시면 운전하시기 굉장히 편리합니다. 자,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그랜저ig 하이브리드 차량, 차량 가격 이천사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엔카 시세보다 매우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은 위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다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J카 중고차입니다.